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시립도서관에서 일하고 있는 민주노총 조합원 김재원입니다. 조합원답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최근에 뉴스를 보면 정말 답답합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이 신속하게 해제되고 14일 날 내란수괴 윤석열이 탄핵될 때만 해도 금방 우리가 걱정했던 이런 것들이 해결될 거라 생각했는데 좀 그렇지 못해서 그런 마음들이 너무 답답한데요. 그러나 윤석열 체포가 지연되고 서부지법에서 극우 폭도들이 난동을 부리고 내란 공범 국짐단들이 망발을 일삼는 꼴을 보니까 너무나 답답해서 주말마다 이렇게 평일에는 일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주말마다 서울에 이곳에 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답답하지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리 과정을 하고 있는 윤석열과 그 일당 등을 보여주는 행태를 보면 파면은 꼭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파면되면 내란이 종식되는 겁니까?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그동안 집권하면서 망쳐놓은 이 나라 다시 정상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근에 헌재에서 혹은 국회에서 내란 진상을 조사하고 처벌하는 가운데 쏙 빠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혹시 북에서 오물풍선 보낸다는 긴급 안전 문자 받으신 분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안 보내니까 안 오는 겁니다. 윤석열과 그 일당들은 대북 정당 살포를 음으로 양으로 지원하여 북한의 폭격을 유도했습니다. 북한이 포격이 아니라 오물풍선으로 대응하자 대북 확성기를 틀고 북에서 소음 확성기를 틀자 이제는 무인기를 침투시켜 전쟁을 일으키려 했습니다. 그들은 전쟁 일으키면 죽어나가는 건 우리 국민들, 군대에 가 있는 우리 아들, 딸 아닙니까? 최상병이 구명조끼도 없이 부당한 지시로 목숨을 잃어도 책임조차 지지 않는 그런 수뇌부들이 바로 윤석열과 그 일당들 아닙니까? 이 무책임하고 무능한 자들이 전쟁을 일으켜 정권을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이 미친 작자들을 내란죄 외에도 반드시 외환죄로 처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철저히 처벌하여 남북관계를, 한반도 평화를 해치는 사람들이 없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저희 부천 촛불행동은 23년 3월 8일부터 구청역 광장에서 촛불행동을 진행해왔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돼도 저희 행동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정권 유지를 위해 전쟁을 일으키려 하고 국민들을 체포, 구금, 학살을 했던 저 미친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공범 국힘당이 처벌되고 해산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폭설이 와도 한파가 몰아쳐도 광장을 지켜주신 우리 촛불 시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헌재는 즉각 파면하라! 외환죄와 내란죄는 한 몸이다. 윤석열과 그 일당들을 철저히 조사하여 엄중히 처벌하라!